아, 그러게 난 왜 비주류만 하지? 그리고 내 관심 분야는 왜 다 비주류지?
음,
이런 생각이 내가 내 방향이 잘못됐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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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 창업할 때 다 말렸지. 잘 다니고 있는 회사 그만두고 내가 2년 안에 돌아올 거라고 다들 확신을 했대.
음, 음, 아,
지금 생각해보면 내 그 첫 창업 아이템, 아, 왜 그걸로 했을까?
음,
진짜 이런 생각 많이 드는데
음. 저희가 <laughs> 저희가 자리를 옮겨가지고 블렌티에 왔죠?
방청객이 있는 것 같아. 네, 네네.
블렌티에 왔어요?
환영합니다.
<laughs> 블렌티는 어떤 곳이죠?
편하게 말할게.
우리 <laughs> 지금 저 편하게 편하게 돼.
<laughs> 여봐야. 나 너무 당황스럽고.
아, 지금 우리가 이 받은 메뉴가 뭔지 좀 잠깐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이거는 크로아티아 유자 루이보스라는 티고, 나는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뽕잎차 베이스의 로열 멀버리라는 티인데요.
음, 음,
이제 우리가 차가 나갈 때 세트로 나가게 되는데, 이게 차 잎이 3분 이상 더 진하게 우려지면 쓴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우려진 거를 우리가 이제 따라서 이제 컵에다가 이렇게 따라서 마실 수 있게.
음, 음, 음. 미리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오. 이렇게 나오는데 처음 봤어.
그치?
음,
보통 이렇게 갖다 주면은 되게 대접받는 느낌, 이런 말 되게 많이 해.
음. 대접받는 느낌? 어, 그럴 것 같아.
응.
진짜 약간 전통차 마시는 느낌?
그치?
그런 게 좀 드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크로아티아?
한번, 크로아티아 유자 루이보스.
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따르면 되는 거야.
따라서. 네, 블렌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음.
크로아티아,
이 지역에 그 스플리트 지역에 루이보스 꽃이 되게 만발해서 피는 지역이 있는데 이제 그 지역 이미지를 영감받아서 루이보스 베이스에 말린 유자랑 이렇게 블렌딩이 되어 있어.
오, 유자 맛이 난다.
그치? 끝에.
음, 음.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얼음의 잔에다가 마시고, 얼음에.
이렇게 그냥 얼음잔에다가도 따라 마시고.
성격 급한 사람들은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따라 마시면.
그치, 그치. 그치.
음,
맛이 다르지.
따뜻하게 마셨을 때랑 맛이 달라. 블렌티가 지금 그래서 제품군이 얼마나 있어?
우리가 지금 총 13가지.
저기 뒤에 있는 게 지금 다 있는 거잖아.
블렌딩 라인도 있고 아예 스트레이트 티 라인 3가지랑 나라별 컨셉을 담은 블렌딩 티, 기능성 티.
음, 음,
기능성 타입은 얘가 다이어트, 탈모, 그리고 숙취 해소, 그리고 꿀잠.
음. 오, 오.
이 컨셉으로.
이제 현대인들의 필요한 그런 거를 채워주는 차구나.
그치, 그치. 그치.
요즘 잠 못 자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그치. 근데 우리 티 특징이 가향을 안 해.
음.
그러니까 보통 블렌딩,
아, 향을 첨가하는 거를 가향, 대부분 티들이 가향을 해?
어. 그러니까 블렌딩 티를 할 때는 가향하는 티들이 되게 많아.
어,
그러니까 나는 원래 내가 티를 되게 좋아했잖아.
음, 음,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블렌딩 티들이 가향된 게 되게 인공적인 맛이 나더라고.
음, 음.
우리가 이거를 티 브랜드를 만들 때 가장 염두에 뒀던 게 차를 처음 마시는 사람도 이 원재료의 맛을 알 수 있지만 좀 더 거부감 없게 하려고.
아, 제대로 느끼게. 오,
왜냐면 가향된 거는 오프라인에서 오히려 더 우리 거보다 처음에 인기를 더 끌 수가 있어.
음. 그치?
응, 향을 맡았을 때, 그치, 그치.
약간 향 맡았을 때 좋으니까 그걸 더 사잖아.
나가서 막 우리 거 맡아보신 분들은 향이 적다 이런 말도 많이 하고 근데 아 다른 데에서 티를 마셨을 때 처음에는 되게 막 사탕 냄새 너무 달콤한 냄새가 나서 그 차 맛을 생각하고 우렸는데 그냥 쓴맛밖에 안 나는 거야.
향이 좀 적다고. 어, 어. 음, 음. 아,
이게 그 향이랑 맛이랑 이게 매칭이 안 돼가지고 오히려 좀 실망한 경우가 많다. 약간 이렇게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는 그냥 그 향이 그 맛이야.
음. 그 향이 딱 그대로 물건을 팔 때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잖아.
어.
향을 첨가 안 했다는 게.
그치. 응. 그리고 향을 첨가하면은 되게 좋은 게 생산 과정이 되게 수월해져.
음. 아, 또 그런 게 있어?
어, 그러니까 얘네가 어차피 우리가 블렌딩을 해서 만약에 티백이나 포장을 담을 때 이제 공장에서 생산을 하게 되잖아.
음,
근데 우리는 이 비율 자체를 그래서 맞추는 게 힘들어. 콩잎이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무게에 따라서 소분이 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가벼운 건 위에 있고 무거운 원료는 아래에 있단 말이야.
음,
처음에는 무거운 원료만 들어가면은 얘는 블렌딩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가향을 시키면 그게 싹 사라져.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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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왜 그런 거야?
일단 향으로 다 입혀놨으니까 어떤 티들을 맡아도 향이 다 똑같지.
아, 아, 그러니까 향으로 된 거니까.
어, 그 향이 세잖아.
아, 원료가 아니라.
어, 딱 이 비율대로 잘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를 많이 넣는다고 해서 좋지도 않고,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블렌딩 티는 그런 비율이 계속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어,
그런데 그러면은 업체 선정하기 좀 힘들겠다.
어, 되게 오래 걸렸어.
실어 안 받는 데도 있지. 그러니까 작은 물량이 작으니까.
어, 안 받는 데도 많고, 물량도 작고 또 원하는 것도 높고 또 종류도 컨셉도 되게 확실하니까.
원하는 것도 막 많고.
근데 지금은 되게 우리 컨셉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 업체였어.
음, 아, 그런 업체 찾았어? 어.
진짜 전국 업체는 다 전화해 본 것 같아.
다 들여본 거야?
어, 거의 어 엄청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샘플도 많이 받아보고 얘기해보고 우리 거를 좋아해 주는 데랑 많이 하지.
어, 발품을 팔았구나, 너가. 아, 음, 그치. 아, 거기도 약간 장인 정신이 좀 있는 <laughs> 그런 업체인가 보다.
어, 맞아, 맞아. 어, 우여곡절도 많았어.
그래서, 어, 그니까. 한 잔 마시고 할까?
아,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좀 재밌어.
응. 근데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
그러니까 이게 사용자 경험이야.
어.
<laughs> 유저 익스피리언스라고.
아, 그치. 아,
내가 기억하기로는 너가 고등학교 때부터 티를 진짜 좋아했어.
정확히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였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laughs> 초등학교 4학년 때 항상 가족끼리 저녁을 먹고 이 다도 세트에서 티를 우려 마셨어.
어. 어. 아, 진짜.
원래. 어.
가족이 원래 그랬어?
어. 다도 세트가 이렇게 들어온 거야, 선물로.
어.
근데 이제 엄마가 알려줬지, 이거를. 이렇게 한다.
어.
그거대로 해서 녹차를 이렇게 가족끼리 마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일상이 된 거지.
아, 초등학교 때부터?
어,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때부터 티를 좋아하게 된 거야?
어, 네, 지금은 되게 요즘에 라이프 스타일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나를 아끼고 나를 위하는 그런 게 좀 유행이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어, 소확행.
소확행 이런 것도 유행해.
내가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4학년 때 그걸 느낀 거야.
너가 그때부터 했던 게 그게 소확행이었구나. 너 그 집에서 차를 마시고 요즘 사회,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도 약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 산업이 발달하는 것 같아.
어, 그냥 이렇게, 그치. 따라주고, 응, 그치. 맞아, 맞아.
그래서 너가 처음에 차하고 막 이런 한다 그랬을 때 되게 너랑 잘 맞고 그리고 현 시대랑 좀 되게 잘 맞는.
15년도에 처음 시작했잖아, 일을.
2015년.
어, 2015년.
그치, 그치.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어, 그때 그만두고.
어, 그때 누가 그랬어, 나한테. 너는 왜 이렇게 비주류만 하냐? 이랬어. 그래, 어, 그 당시만 해도 비주류였고, 아, 그러게, 난 왜 비주류만 하지?
어, 그치, 그치. 그 당시만 해도 맞아. 어,
그리고 내 관심 분야는 왜 다 비주류지?
음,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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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내 방향이 잘못됐나? 이런 고민도 엄청 많이 했었는데, 그치, 그치.
음. 그런 생각이 들지. 그치. 근데 사실은 결국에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지 오래 할 수 있고 즐기면서 할 수 있고 열정을 갖고 할 수 있는 것 같아.
응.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어,
예를 들어서 유튜브 채널 같은 것도 약간 조회수를 더 많이 받으려면은 더 대중적인 거, 더 재밌는 거, 막 사람들이 하는 거 이런 걸 해야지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는데 하려면은 힘도 들고 내가 즐기지 못하니까 더 재미도 없고 열정적으로 못하는 거지.
어, 응, 응. 음, 그치. 응. 재미도 없고. 응. 당연히 다 처음 창업할 때 다 말렸지. 잘 다니고 있는 회사 그만두고.
음, 음, 음. 그치. 나도 사실 걱정했었어.
그리고 다들 걱정 엄청 많이 했지.
어, 어.
그리고 내가 2년 안에 돌아올 거라고 다들 확신을 했대.
아,
지금 생각해보면 내 그 첫 창업 아이템, 아, 왜 그걸로 했을까?
음, 음, 음,
진짜 이런 생각 많이 경험을 해봐야 아는 것 같아. 내가 처음에 만들었던 제품이 티스틱, 너 미국에서 잘 쓰고 있었던 항상 차만 생각하니까 이게 나왔던 것 같아.
음. 티스틱. 어, 어, 그치. 어, 되게 잘 쓰고 있는. 그치, 그치.
어, 대학교 때 이걸로 공모전을 해서 상도 받고
특허도 받았잖아. 블렌티를 이제 처음에는 몰로라는 브랜드를 했고.
몰로에 그러니까 몰로에서는 teaware 브랜드였지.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차 거름망이나 뭐 닭이나 이런 걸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teaware 하는데 왜 티가 없어요?
차를 마실 때 쓰는, 음. 아, 소비자들의 피드백을 들은 거네.
이거였어. 그치. 근데 티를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러웠고 규모도 있어야 되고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그치. 음,
되게 나는 그런 소품들을 하다가
음, 음. 결국에는 카페까지 창업을 했어. 그 티를 <laughs> 처음에 티스틱으로 시작을 했다가 그 차웨어를 파는데 왜 차가 없냐?
어, 어, 그치.
그래서 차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laughs> 카페가 생겼어.
응, 응, 있지. 그거 알지.
어, 어, 어.
나 약간 그 경주마. 여기 막아놨잖아.
<laughs> 어.
그치?
돌진하잖아. 자,
어떻게 카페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한 40대 후반에 나의 버킷리스트였어.
음,
카페.
카페를 차리는 게.
그것도 티카페 이런 거.
워낙 티를 좋아하니까.
그치. 그리고 진짜 이렇게 전통적인, 약간 뭐 현대적이랑 섞인 그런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이제 40대 때 만들 그런 서치를 3년 전부터 계속 해오고 있었어.
음, 그치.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laughs> 한 20년 동안 서치하려 했었지.
아, 어, 음, 음,
지원 사업을 받게 됐어. 국가 지원 사업을. 근데 지금 우리 블렌티 운영해주는 대표님이랑
음, 음. 세연 씨?
세연 씨랑 <laughs> 얘기를 하다가 그러니까 나는 제품은 있지만 카페를 운영할 만한 능력은 안 되고 근데 반대로 친구는 오히려 그런 것도 되게 잘하고 장단점이 이게 딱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눈 떠보니 완성.
<laughs> 어, 음, 서로 장단점이 달랐구나. 어, 음. 완성됐구나.
그랬더니 뭔가 이게
블렌티는 지금 석촌호수에 있지? 석촌호수.
그치, 석촌호수
저희가 지금 석촌호수 송리단길? 송리단길 근처에 있어요.
송리단길 네, 한 블럭 정도 뒤에
한 블럭? <laughs> 주소는 아래 링크에 있으니까 네, 한 번씩 놀러 오시고, 제가 가끔 올 거니까 저랑 마주칠 수도 있고요. <laughs>
이름 대시면 10% 할인 이렇게.
오, 우리 구독자들?
이거 근데 <laughs> 사장님한테 허락 오케이 오케이.
오, 그 세연 사장님한테 사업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10%? 사장님이 오케이 하셨습니다.
오케이 했어요.
<laughs> 제 드로우 앤드류라고 얘기하시면 10% 할인해 주신다고 하니까 <laughs> 우리 담백한 식구들 <laughs> 많이 보셔야 될 텐데.
드로우 앤드류 보고 오셨다 하시면 그니까 응응 응응
우리 같은 디자이너들이 보통 이제 브랜드 시작하기 어떻게 처음 시작할 때 제일 쉽잖아.
그치 어
우리는 할 줄 아니까. 그래서 개인 거를 대부분 시작을 해서 제일 이제 벽에 부딪히는 게 영업, 마케팅, 약간 이런 거.
어 그치.
근데 지금 이 시대가 우리한테는 최고의 기회인 것 같아.
나도 그 생각은 하고 있어.
지금 왜냐면은 예전에는 정말 방법이 없어. 정말 방법이 없고 돈밖에 방법이 없어.
응응응 그치 맞아.
업체를 쓰거나 내가 전단지를 돌리거나 내가 뭐 옥외 광고를 하거나, 진짜 왜냐면 TV에 나오거나 진짜 근데 다 돈이잖아.
응 응
요즘은 이제 인터넷이 너무 발달이 돼 있고 SNS 특히 소셜미디어 쪽으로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잘만 하면 그게 시간이 많이 드는 거지 노력이 많이 드는 거지 돈이 엄청 드는 게 아니잖아, 예전만큼.
응 응 그치
뭐 물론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거기다 돈을 주고 광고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있지만 예전에 그 막 TV 광고, 뭐 신문 광고 이런 거보다 가격도 훨씬 저렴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람들을 정확히 이제 타겟해서 사람들 공략할 수가 있잖아.
응 그치 파악할 수 있지. 응응응
요즘은 근데 진짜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그렇게 마케팅하고 영업하기가.
맞아 맞아. 응 응응 그치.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도 많이 보고 SNS를 잘해서.
SNS를 진짜 잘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인스타그램?
블렌티 인스타그램 있죠?
인스타그램 블렌티 인스타그램 띄워놓고 <laughs> 많이 팔로우 해주는.
네, <laughs> 인스타그램 보여주면 또 싶을 것 같아.
확실히 내가 생각했을 때 블렌티, 그러니까 카페 같은 경우는 사진이 중요한 것 같아.
응, 그치.
인스타그램 보면은 대부분 내가 어저께 강남에 있는 그 카페를 갔잖아.
맞아. 응, 응, 응.
와, 거기 이렇게 앉아 있는데 한 1시간 정도 앉아 있는데 계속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기 바쁜 거야. 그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이 다 인스타그램을 보고 그렇게 그러니까 사진 찍으러 오더라고.
음,
카페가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냥 차 마시고 커피 마시고 이런 공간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의 경험이잖아.
그치.
사진 찍고 거기서 인테리어를 즐기고 이런 거니까.
맞아, 맞아. 음.
그러면 자리를 옮겨서 다른 얘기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네. 안녕.
I met him on a sunny day in late July, and everything turned upside down. I almost lost track of time as weeks went by. I couldn't.